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구미 범양레우스 센트럴포레.
네.
여기는 무슨 타입이죠?
여기는 84 타입이에요. 33평.
얼마입니까?
33평은 3억 후반대 붙어 있고요.
네.
현재 아주 특별 혜택이 추가로 있습니다.
구조 한번 볼까요?
네.
네.
들어오시면 입구에 신발장 외에요. 추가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팬트리가 있고, 신발장,
네. 네, 신발장 있고 신발장 안에는요.
네.
이렇게 우리 에어브러쉬 별도로 추가.
에어브러쉬,
기본입니다. 기본. 화장실.
공용 화장실에 욕조까지.
네.
네.
그리고 아이들 방이 장이 기본.
아이들 방,
붙박이장 아주 커요.
붙박이장이 무상이네요.
네, 색깔도 예쁘고.
그렇네.
네.
손길 방지도 돼 있고.
네.
예. 두 번째 방.
네.
가구 배치 편하게 정사각으로 돼 있네요.
네.
창문도 크고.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알파룸이에요.
얼굴을 돌리면 바로 알파룸.
네.
여기도 손길 방지.
네.
거실입니다. 와, 집이 밝네요. 이게 무슨 향이에요?
여기는 남향이에요. 남서향.
남서향.
네.
view도 잘 나오네.
네.
시원해. 일단 환기가 잘 되니까 시원하고.
금오산이에요.
금오산.
네.
구미에서 유명한 곳 아니에요?
아주 유명해요.
아트홀에 좋은 거가 무상이네요.
네, 기본. 주방에 오시면 주방은 디귿자로 되어 있어서 공간이 정말 제가 양파를 뻗어도 될 정도로 넓고요.
네. 네.
수납은 디귿자 다 수납이에요.
수납 많이 할 수 있고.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리고 싱크대는 절수 페달이 아래에 있고 얘는 그 음식물 탈수기예요. 이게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좋아요. 그러니까 탈수기에 절수 페달까지.
네, 세탁실.
예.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네, 네.
예, 창문도 있고. 예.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건 다 무상이라 생각하면 되네요.
네, 맞아요.
안방.
안방은 엄청 큽니다.
오, 부장님 마음처럼 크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발코니랑 저 실외기실.
실외기실 겸 대피 공간이에요. 아주 큰 드레스룸이 있어요.
아, 크네.
네.
창문도 길쭉하고.
네.
일단 집이 뭐 여기도 밝아요.
창문을 열지 않고도요. 이렇게 닫아놓고 열어놓고 환기를 충분히 시킬 수 있습니다.
좋아요. 이제 안방 욕실이고, 여기 이제 화장대까지.
네. 화장대 불도 켜지고요.
불도 들어오고 좋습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 5%와 잔금유예 6개월 있습니다.
네. 6개월 유예를 주네요.
네네.
혹시나 여기 보고 마음에 들어서 계약까지 했을 경우에 누구를 찾아서 계약하면 특별한 혜택이 있어요.
네. 황정화 부장을 찾아주시면 개인적으로 특별한 혜택을 추가로 지원해 드릴 수 있습니다.
황정아 부장님만의 특별 혜택이 따로 있는 거네요.
네.
좋아요.